미국 대통령 선거는 영적 전쟁이었다. 세계 미국 대통령 선거는 급스테이트의 완패로 끝났습니다. 미국 전쟁의 의제와 선거를 보면 선과 악의 영적 전쟁처럼 보였으며 이것은 우리 시대의 놀라운 전환입니다. 민주당은 남부 국경을 개방하여 수백만 명을 불법 입국시켜 경합주에 비행기로 이동시키고 신분증이 없어도 투표하도록 만드는 일까지 시도했지만 보수적 가치를 가진 시민들에 의해 좌절되었습니다. 동성애 합법화, 성전환 확산, 각자 성을 선택, 도덕적 타락, 딥스들의 전쟁 확대, 인본 자유 검열, 국가 부채 천문학적 증가, 마약과 노숙자의 급격한 증가, 팬데믹 기간 민주당 주지사는 교회 폐쇄와 백신 강제 접종, 암살 시도, 주류 언론의 선동은 선을 넘었지만 깨어있는 시민들이 그들의 질주를 중단시켰습니다. 트럼프는 기독교 지도자의 기도를 받았지만 오바마는 메리 크리스마스를 중단했고 바이든은 부활절에 동성애자와 이벤트를 함께했으며 여러 신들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깨어있는 기독교인의 80% 이상이 트럼프에 투표하였고 반성경적 정책을 추진하는 민주당에 반대했습니다. 박빙을 보도한 기만적인 언론의 기사만 보면 해리스가 당선되어야 했지만 정계의 비주류가 당선되고 상하원 통제권까지 받았습니다. 미국 50개 주에서 전통적인 가치를 중시하는 사람들은 주로 시골 지역에 거주하고 진보 가치를 지지하는 고소득의 사람들은 동부, 서부 도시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이는 음녀 바벨론의 의제가 문명화된 도시에서 더 쉽게 허용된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악한 것을 옳다는 믿음으로 생겨난 집단 문화적 위선자들이 대거 나타났습니다. 귀신들과 더러운 영들의 처소, 사치와 타락을 조장하고 돈을 숭배하는 음행의 도시는 음녀 바벨론입니다. 내 백성은 바벨론의 타락한 문화에서 나오라 하십니다. 도시의 미지근한 기독교인들은 이제 무엇이 악이고 무엇이 선인지 성경적 관점에서 분별하지 않는다는 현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종교의 자유를 찾아 미국으로 건너왔는데 민주당은 종교의 자유를 몰아내려고 했습니다. 법을 제정하여 종교의 자유를 박탈하면서 세상은 점점 나빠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아무 통찰이 없고 경건의 모양은 있지만 경건의 능력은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신부들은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있습니다. 미국 대선을 보면서 민주당이 더 집권해야 적 그리스도의 도래가 촉발될 것이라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허를 찌르는 상황을 자주 경험합니다.
사실 파란색이나 빨간색이나 누가 이겨도 내전을 염려하는 분위기는 많았습니다. 요한계시록에도 성도들과 짐승의 전쟁이 기록되었고 짐승의 나라는 치명적인 부상을 당했다고 기록합니다. 짐승의 머리 하나가 치명적인 상처를 입었고 칼에 상처를 입었습니다. 두 증인과 짐승, 성도들과 짐승 사이에 전쟁도 예고되었습니다. 그의 머리 하나가 상하여 죽게 된 것 같더니 그 죽게 된 상처가 나음에 온 땅이 놀랍게 여겨 짐승을 따르고 짐승 앞에서 받은 바 이적을 행함으로 땅에 거하는 자들을 미혹하며 땅에 거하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칼에 상하였다가 살아난 짐승을 위하여 우상을 만들라 하더라. 짐승은 열 뿔을 가졌고 머리가 일곱이라 합니다. 내가 보니 바다에서 한 짐승이 나오는데 뿔이 열이요 머리가 일곱이라. 열 뿔은 세계 여러 나라의 권력자들로 그들은 짐승의 세계 단일 정부를 수립을 위해 네트워크로 연결된 조력자들입니다. 머리가 일곱이라 하는 것은 역사에 등장한 일곱 짐승의 제국을 상징합니다. 지혜 있는 뜻이 여기 있으니 그 일곱 머리는 여자가 앉은 일곱 산이요 또 일곱 왕이라. 다섯은 망하였고 하나는 있고 다른 하나는 아직 이르지 아니하였으나 이르면 반드시 잠시 동안 머무르리라. 전에 있었다가 지금 없어진 짐승은 여덟째 왕이니 일곱 중에 속한 자라. 그가 멸망으로 들어가리라. 이미 망한 다섯 제국은 애굽, 아시리아, 바벨론, 메데바사, 헬라 제국이고 현재 있는 하나는 로마 제국이며 7왕국에서 적그리스도가 나오고 그는 세계 단일 정부에서 여덟 번째 왕이 된다는 뜻입니다. 짐승의 머리 하나가 치명적인 상처를 입고 치료된 것은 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 이것은 어떤 뜻일까요? 머리는 나라를 상징하므로 그의 나라가 어떤 이유로 거의 파괴되었다가 부활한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적그리스도를 배출하는 7왕국은 현대 나라들 중에 최강대국입니다. 그의 나라는 어떻게 칼에 상처를 입을 수 있을까요? 외부의 테러 세력이나 세계전쟁에서 패배할 수도 있습니다. 또는 나라가 두 진영으로 갈라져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내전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국경을 개방하여 수백만 명을 입국시키는 모습을 보면 정말 무슨 짓이든 하겠구나 하는 생각이 절로 들게 합니다. 달러 붕괴에 의한 경제적 위기가 닥칠 수도 있습니다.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난리와 소요가 국가 간 전쟁뿐 아니라 내전이 포함되기도 합니다.
만약 폭동이 일어난다면 기독교인들은 총과 칼을 들고 맞서야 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주님께서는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리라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거짓과 모든 악한 것들과 두려움에 싸워야 하지만 폭력적인 방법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선과 악, 하나님과 적 그리스도의 체제 사이에서 시험을 당하는 때입니다. 우리는 사람보다는 주님을 찾아야 합니다. 치명적인 상처를 받은 짐승의 나라는 재기한다고 합니다. 이것은 본 불신자들은 좋게 여기며 적 그리스도를 따른다는 점입니다. 마지막 때에 접근할수록 속임수와 선동과 거짓과 미혹이 가득할 것이므로 조심해야 합니다. 트럼프는 2025년 1월 20일 취임할 예정이니 아직 2달 반 정도 남았습니다. 그는 안전하게 정부를 이양받을 수 있을까요? 그들이 정말 악한 자들이라면 4년을 더 기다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를 주관하시는 방향은 예측 불허이고 우리는 시대를 잘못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정부를 구성하든 마지막 때의 위험성은 우리에게 다가올 것이고 본질적인 종말은 일어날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는 변혁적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세상은 흔히 리더십 변화나 권력의 이동으로 희망이나 절망을 찾지만 우리는 성경적 관점에서 시대를 분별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기도하며 주님을 신뢰합니다. 왜냐하면 결국 우주를 통제하시는 분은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